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영 점 칠이 마이너스 이십육 포인트 하락한 삼천오백팔십사 포인트, 코스닥은 플러스 일 포인트. 오늘은 코스닥이 좀 낮죠, 거래소보다. 뭐, 주말 내내 이제 많이 히-, 힘들었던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뭐 두려움이 강했었죠. 미국 시장이 급락이 나왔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런 그 영향이, 어, 주말 내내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마음을 졸이게 했던 건데요. 생각보다는 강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종가에 좀 끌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줬고, 특히 삼성전자 개인 투자자 오늘 일 위죠. 오늘 개인들이 일조 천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 기관들이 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던져, 던겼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어, 개인들이 가장 많이 산 종목을 우리가 한번 체크, 체크해 보면, 어, 오늘은, 어, 삼성전자겠죠. 당연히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예요. 오늘은 개인 투자자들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가장 많이 샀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예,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다. 이렇게 우리 보면 돼요. 육천억 정도 되니까 두 개 합치면 육천억 정도 되죠. 그냥 반 이상은 이쪽에 매수를 했다. 이렇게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외국인 기관들은 이제 반대로, 어, 매도를 쳐서 특히 외국인들은 매도세가 좀 강했다. 이렇게 우리가, 어, 체크할 수 있다. 어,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번 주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제가 이제 금요일 날도 말씀드렸겠지만 이제 투갭짜리다라는 것들을, 어, 강조시켰죠. 예, 그게 뭐냐? 갭을 메꾸러 내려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예, 이게 주말에, 예, 금요일장에 미국이 빠지면서 오늘 반등이 들어왔는데요. 요 자리는 우리가 이제 기술적 분석 지표를 볼 때 이 삼각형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삼각형에 이제 별을 만들었어요. 샛별이라고 해요. 어, 주가라는 거는 삼각형보다는 역삼각형에서 더 시세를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삼각형과 역삼각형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가 시세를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 것이다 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어, 고점의 삼각형은 여기 삼각형이라고 그러죠. 이 고점의 삼각형은 이게 이제 피크 아웃이 될 수가 있어요. 피크 아웃이라고 그러죠. 여기서 이제 고점이 피크 아웃이 될 수가 있고, 저점의 삼각형은 이제 turnaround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요 자리는 이 갭을 메꿀 수 있는 상황들도 있다. 그래서 요 자리에서는 우리가 항상 말씀드렸겠죠. 이 밴드 폭이 크지 않다. 그 다음에 오늘 보면 어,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을 우리가 비교해보자 라는 것들 매번 말씀드렸죠. 오늘 또, 어, 거래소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사 개 상승, 오백구십육 개 하락이 더 컸죠. 코탁도 오늘 오백 개, 오백팔십육 개 상승, 천 개 하락이에요. 하락이 더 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질이 안 좋다라고 했죠. 지수는 땡겨서 좋지만 시장은 안 좋다. 이걸 우리가 현실적으로 받아들이자 라는 걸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조정이 아마 제가 이제 조정이 들어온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어, 갭 메꾸러 내려올 자리까지는 있어요. 그래서 무리하게 따라가지 말고요. 요 갭 메꾸러 내려올 수 있어요. 요 자리, 요 갭이라고 하죠. 이 갭을 메꾸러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보다 내일이 더 중요해요. 내일이 어떤 봉이 나오냐에 따라서 방향이 바뀔 수 있다라는 것들이기 때문에 지금 올라간 것보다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을 보자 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렸던 게 사 분기 때는 이제 이차 전지주, 예, 말씀드렸죠. 오늘 강했죠. 어, 이차 전지주가 이제 가격 메리트가 있어요. 순환매가 돈다면 이차 전지가 강하게 돌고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도 한 바퀴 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원전 관련주들, 어, 그 다음에 의료용 에이아이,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이쪽으로 돌 확률이 있다라는 것들이에요. 뭐 희토류 관련 이런 테마는 크게 못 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주 메인 어느 쪽으로 돌아갈 거냐 이걸 좀 잘 보는 게 낫고요. 당분간은 이제 거래소보단 코스닥 쪽으로 단기 매매가 훨씬 더 좋아요. 거래소는, 아니, 코스피는 조정이 들어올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조정이 끝자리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는 이 박스권 하단이라고 봐요. 갭, 갭 백으로 한번 메꾸러 내려온다. 삼천오백 원 깨고 내려오고 삼천사백오십에서는 우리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 저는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요 라인에 밴드가 나올 때 우리가 코스피를 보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냐? 코스닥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오늘 땡기는 힘이 더 강했죠. 그러면 코스닥 쪽으로 매기가 붙었어요. 그럼 매기가 붙는 쪽으로 가서 트레이딩하는 게 좋다라는 것들이고, 코스피는 실 확률이 많이 있어요. 조정이 들어올 확률이 있고 코스닥을 움직일 확률이 많이 있다. 이게 내일 변곡점이죠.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가 시장을 한 번 더 쿵 하고 떨어뜨릴 수 있는 상황들이 있어요. 먼저 반영을 했기 때문에 그냥 강하게 랠리보다는 물량이 좀 빠져나올 수 있는 상황들이 있다. 그 물량을 개인들이 들어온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이제 당분간은 코스닥 쪽에 트레이딩하는 전략이 좋다라는 거고요. 코스닥은 이제 로봇 관련주죠. 레인보우, 어, 말씀드렸죠. 레인보우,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쪽으로 많이 열려 있거든요. 어, 그리고 로봇 관련주들은 좀 조그만 종목도 많이 있죠. 그 다음에 고영, 어, 이런 종목들, 이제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잖아요. 이런 거 컨택에서 들어가야 돼요. 왜 그러면 로봇 관련주로 매기가 붙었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 노산, 두산, 로보틱스 못 갔죠. 이런 쪽으로 또 순환매가 돌 수 있다라는 것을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 음. 어, 그 다음에 에코프로, 어, 이런 종목들, 어, 요게 이제 이차 전지죠. 어, 못 갔죠. 이제 눌림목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게 이제 사 분기 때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예, 조정이, 포스코 퓨처엠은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리고 오늘 급등 들어왔잖아요. 어, 이차 전지 좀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이차 전지 라인을 컨택을 잡아야 된다 라는 부분들이에요. 근데 이제 강연회 같은 데 보면 이제 투자자분들하고 많이 말씀드리겠지만 이차 전지 손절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손절하지 마요. 다시 한번 레벨 단위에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 포스코 퓨처엠, 예, 얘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 꼭 포트에 넣으세요. 생물보안법 때문에 얘들 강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셀트리온, 어, 그죠? 유한양행, 어, 항상 말씀드렸죠. 유한양행, 그 다음 한미약품, 자, 이런 것들 다시 레벨 단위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씨디엠오 관련주들 좀 잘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봐야 되는 거 유리기판, 필옵틱스. 예, 잘 봐야 돼요. 사 분기 때는 계속이에요. 에스케이씨, 음, 에스케이씨 역시 마찬가지. 바닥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어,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어, 물량을 바닥에서 사는 거죠. 엘지, 이노텍, 예, 음, 그 다음에 삼성전기. 삼성전기는 어, 이제 보유자 영역이고 신규로 사기에는 좀 가격이 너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보다는 어, 신규로 편입할 수 있는 엘지 이노텍이나 에스케이씨가 더 유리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그 다음 우리가 좀 봐야 될 거는 이제, 어, 에스케이씨, 그 다음에 삼성전기, 필옵틱스, 유리기판 쪽 봐야 되고요. 이쪽은 이제 사 분기 때도 강해요. 그 다음에, 어, 제약바이오 말씀드렸고, 어, 그 다음에 이차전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전선 관련주 잘, 잘 봐야 돼요. 대한전선, 예. 대한전선, 전선 관련주를 잘 봐야 되는 게 다시 레벨, 레벨업이 돼요. 어, 다시 순환매가 돌아요. 일진전기, 음, 이런 거, 대한, 어, 대원전선, 이런 것들 다시, 예, 맥에 붙어요. 이제 순환매가 돈다는 거죠. 그 코탁의, 어, 이제 전선 인프라 관련주들이 한 번 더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들이 있다. 이런 것도 체크해야 된다라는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변압기 관련주는 너무 높아요. 그래서 전력 관련주를 우리가 체크해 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그 다음에 화장품, 미용기기, 브이엠. 음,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어, 강하게 움직이고 있죠. 위쪽에 공간이 많이 남아있다 라는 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위쪽으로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엔터, 어, 제이와이피 말씀드렸죠. 어, 저번 주에 말씀드렸어요. 제가. 어, 제이와이피, 와이지엔터, 그 다음에 하이브, 에스엠. 어, 제이와이피하고 와이지엔터 이쪽을 좀 컨택을 잡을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이게 이제 이번 주도 잘 봐야 돼요. 이쪽 코스닥 쪽으로 우리가 이쪽으로 포인트를 아이디어를 쏟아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사, 어, 이 코스피는 당분간 조정이 들어올 것 같고, 어, 삼천오백 깨고 내려오면 거기서 투자 포인트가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은 굳이, 어, 주식이 좋은 종목들이 눈에 띄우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이차전지나 그 다음에 엘지전자, 엘지전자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와서 엘지전자도 모멘텀이 있고요. 사 분기도 잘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엘지전자예요. 그래서 얘들, 어, 포인트를 잡고 우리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내일이 더 중요하다. 오늘은 뭐 꼬리를 들어와서 개인들이 매수를 하게끔 만들었다면 진검은 내일이에요. 내일이 이제 변화가 어떻게 날 거냐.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가 시장을 더 누를 수 있는 상황들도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코스닥 쪽으로 보는 게 좋고, 제가 코스닥 보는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죠. 이 안에서 우리가 트레이딩하는 전략을 쓰시면 된다라는 것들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내내 마음 졸인 우리 개인 투자자들 많이 계실 건데요.
어, 이제 내, 이번 주까지는 조금 우리가 긴장하면서 시장을 보고요. 어, 현금 삼십 퍼센트는 계속 유지해요. 알겠죠? 예, 수익 난 거는 챙겨놓고, 어, 시장 흐름을 더 체크해보자 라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어, 에이펙 정상회담이 있기 전까지는 시장의 변동성이 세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그 중간에, 예, 중국하고 미국과의 이런 무역 전쟁에 대한 이슈들이 좀 또 불거질 수 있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예, 현금 삼십 퍼센트 꼭 유지해서 가져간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결격을 팍팍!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 종 모양을 눌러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성투를 돕겠습니다.